Chasing shadows, fighting battles. I've been on my own for a while, let them see I'm doing better. I've been broken, but now I'm growing. I've been on the road, oh, I made it through. It's like I'm chasing the sun, and all my fears are on the run. Can take my freedom, now you can take my freedom. It's like I'm walking on water, and all the waves don't even bother. This is my kingdom, and you can take my freedom.
공성전 1분 전입니다.
It's like I'm chasing the sun, and all my fears are on the run. Can take my freedom, now you can take my freedom. It's like I'm walking on water, and all the waves don't even bother. This is my kingdom, and you can take my freedom.
공성전 시간입니다.
블랙보리 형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급하게 이겼습니다. <clears throat> 아트 쪽 뚫으러 왔네요. 일단 저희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어우, 렉 봐라.
렉이 와 이리 심하노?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후. 레빈이 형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렉이 좀 심하네요 이게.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clears throat> 아, 나 근데 싹 들어가고 싶은데. <laughs> 근데 용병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용병 개 많은데? 지금? 인원이 몇 명이야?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렉 때문에 죽겠다 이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부족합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렉이 좀 심하죠? 방금도 원래 빠져나오는 건데 위치렉이 걸려버렸네요. DP 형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여기서 치면 안 되나 이거? <laughs> 성문? 근데 아군이 저희가 지금 3명이라 길드가 사고가 일어나지 않으면 잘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아 뭐야, 대포 딜 왜 이래 이거. 봐, 위치렉 봐. 제작 패시브요? 이따가 봐드릴게요. 제작 패시브 뭔지 모르겠네. 바로 배워진 거라서. 예, 혹한 서리발 같은 거예요. 예. 응? 아트 죽었다. 한 명 끌어주면서 어? 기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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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또. 이건 들어갈만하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형님들. 용감하게 그냥 남자답게. 프로스트본이니까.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렉 때문에 잠깐만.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laughs> 아, 렉 때문에 스킬이 안 나가네.
다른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렉 때문에 스킬이 안 나갔어요 방금.
캐릭터 HP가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방금 좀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린드라를 생각보다 많이 안 뽑네요. 아까 린드라 한 마리 소환을 했고 한 마리를 지금 부셨거든요. 근데 추가로 지금 뽑질 않고 있죠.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최적화는 좀 안 되는 건가? 아, 렉이 너무 심하네. 아, 시원시원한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우 씨. 일단 정석대로 뒤에서 짤짤이 좀 넣다가 이것도 안 끌리네. 어이? 왜 안 끌려? 아, 저기 안에는 못 치는 거구나. 성문이 안 깨져서. <clears throat> 어우 씨, 렉 미쳤네. 나무스님 엄청 씹히네. 뭐야 이거? 어? 성문 깨졌어 형님들. 성문 먼저 깨자. 쉽게 쉽게 그냥 끝낼 것 같은데요? 아, 이럴 때는 원거리가 좀 부럽다. 근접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야 여기서는.
<clears throat> 깨졌어, 깨졌어. 제 컴퓨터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프레임이 너무 떨어지네요. 보기 불편하면 조금만 봐주세요. 어? 한 번 더 끌어주고. 저 아트 캐릭터 렉 엄청 걸리나 보다. 옵션 낮춰도 근데 여기선 똑같을걸요? 근데 낮추면 형님들이 보기가 너무 불편하지 않으려나? 그림자는 끄고. <clears throat> 낮춰도 똑같아. 이 렉은 어쩔 수가 없나봐요. 똑같이 버벅이는 건 똑같아서 괜찮아요. 덮쳐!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빠져주고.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주고. <clears throat> 어우 씨, 원래 린드라를 소환했으니까 린드라 일단 부셔줍시다. 린드라 터졌어. 린드라 엄청 빨리 터지는데? 어, 아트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아니 저도 이 정도 렉 걸릴 줄 몰랐어요. 좀 낮춰볼게. anti-aliasing 끄라고? 그럼 눈 안 아파요? 안티 끄면 눈 엄청 아프던데 저는. 어우씨. 히토 일로와. 아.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혹시 파파 부활 대기 가능한가 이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파 부활 좀 넣어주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부활 감사합니다. 아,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릭터 HP가 부족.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린드라 소환했다 또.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무난하게 끝날 것 같은데 공성전이. <clears throat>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제귀환 당했어. 강제귀환 나만 당한 것 같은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밖에 없지 않았어요 앞에? <laughs> 다이아 아꼈네요. 아, 저희가 아군이 그 세 길드가 들어와서 그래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나마 좀 다른 길드에 비해서 여기는 할만하니까 밀릴 수밖에 없죠. 좀 안전을 택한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오오오오. 성 가지고 오슈. 이 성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여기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안에. 피가 왜 이렇게 안 차지? 버그인가 이거? 버그죠. 피가 안 차네. 족버그네. 지금 포션이 빨리고 있죠. 근데 HP 뽑으면 피가 안 차잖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 무슨 개버그야 이거. 캐시물라도 빨고 있는데 피가 안 차요. 어떻게 이런 일이? 아, 너무 싱겁게 끝났다. 근데 좀 치고받고 싶었는데 근데 구도가 어쩔 수가 없었다 이게. 나 피 채워줘. 아, 힐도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딸피로 하죠 뭐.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야, 스사노 몇 마리야 이거 지금 소환한 사람 푸본이 많으니까 <laughs> 등허리에 지금 쫄따구가 지금. 피 찼다. 뭐야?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으렉.
야무지게 끌어주면서 입구 털어먹는 거구나 이렇게. 이 기분 알지? 이 무기력함. 그래? 일로와. 후후. 일로와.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아, 들어가졌다. 좆됐다. 일단 들어가졌으면 다 죽여 그냥 일단. 으이씨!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졌어. <laughs> 끝났어요.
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속전속결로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성을 먹었네요. <laughs> 아, 방송 키지 19분 됐는데? 근데 할 게 없어요. 지금 또 뭐 하고자 없습니다. 뭐가. 나름 길어질 줄 알았는데 너무 짧았네. 간만에 한 달 만에 먹는 건가? 성 얼마 만에 먹는 거지? 아무쪼록 예, 잘 먹었고요. 급하게 공성 때문에 방송을 좀 키긴 켰어요. 뭐 짧은 시간이지만 봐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요. 3퍼 몇 개 털렸냐고요? 모르겠어요. 다른 쪽은 어떻게 됐는지 이게 볼 수가 없어서. 근데 이거를 오, 이돈 3퍼성 나이스? 어떻게 봐? 볼 수가 없잖아 전섭. 일단 먹었으니까 여기는 뭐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너무 허무한데. 난 적어도 30분은 할 줄 알았거든요. 아, 성생활이요? 예? <laughs> 최하층도 적이 없어서 뭐가 30분 있다가 최하층이 있는데 이때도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어차피 잠깐 방송 킨 것도 공성 때문에 킨 거라서 남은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요. 예. 내일 뭐가 또 컨텐츠가 있으면 내일이라도 방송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너무 방송 키고 할 게 없네, 보스 의뢰 말고는. 요, 성 먹었어. <laughs> 짧지만 감사합니다. 요 근래 역대 최고의 짤방. 이제 뭐 하러 갈 건데요? 그냥 좀 이제 씻고 좀 쉬엄쉬엄 하면서 해야죠. 뒤에 뭐 보스들은 그냥 예, 다 쉬운 보스밖에 안 남아서. <clears throat> 다음에 또 뭐 있을 때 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키고 뭐 월요일날 쟁타전 재밌게 걸리면 쟁타전도 키고 수요일날 침공전 때도 뭐 킬 수 있으면 켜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냈어요. 네, 끄고 오딘 하죠 또. <laughs> 지금 키고 할 게 없어서 그렇지. 갈게요. 짤방에서 죄송합니다.